하루를 여는 지혜를 찾아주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현대의 창업주 정주영 회장의 지혜로 아침을 열려고 합니다. 오늘 하루 어제보다 조금 더 나은 하루이기를 바라면서 정주영 회장의 지혜 지금 시작합니다. 1986년 중앙대학교 특강 중
조선소가 있으면서 배를 팔겠다는 게 아니고, 응? 그 5만 분지 1 지도, 그 다음에는 그 조선소 지켰던 백사장 사진, 그걸 들고 가서 당신이 배를 사주면은, 아주 얘기가 굽어지죠. 배를 사주면은 사줬다는 증명을 가지고 영국 정부의 승인을 받아서 영국 정부에서 차관을 얻어서 기계를 뭐 사드리고 그래서 여기다 조선소를 지어서 네 배를 만들어줄 테니까 사라, 이런 얘기죠.
존경하고 인정할 점이 없다면 사랑할 수도 없다. 2번 책임자 해보기나 했어. 길이 없으면 길을 찾아야 하며 찾아도 없으면 길을 닦아 나아가야 한다. 무슨 일을 시작하든 된다는 확신 90%와 반드시 되게 할 수 있다는 자신감 10% 외에 안 될 수도 있다는 불안은 단 1%도 갖지 않는다. 무슨 일이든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해내는 법이다. 의심하면 의심하는 만큼 밖에는 못하고 할 수 없다고 생각하면 할 수 없는 것이다. 불굴의 도전, 모험 정신 이것으로 누구나 다 성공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그 이면에는 치밀한 검토와 확고한 신념이 있어야 한다. 안 된다고 보는 사람이 많을수록 기어코 해내고 말겠다는 결심은 더 굳세어지고 일이 되도록 하기 위한 노력을 더욱 더 치열하게 할 수밖에 없어진다. 목표에 대한 신념이 투철하고 이에 상응한 노력만 쏟아부으면 그 누구라도 무슨 일이든 다 할 수 있다. 무슨 일에든 절대 중도 포기하지 않고 노력을 쏟아붓는다면 이루지 못할 일이 없다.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다하는 최선. 어떤 실수보다도 치명적인 실수는 일을 포기해 버리는 것이다. 자기 자신의 실패는 가슴 깊이 새겨두어야 한다. 실패를 망각하는 사람은 또 다른 실패가 있을 뿐이다. 시련은 있어도 실패는 없다. 시련이란 뛰어넘으라고 있는 것이지 걸려 엎어지라고 있는 것이 아니다. 우리는 혹독한 시련을 견디고 뛰어넘는 산 공부를 해가며 강인해졌다.
참다운 지식은 직접 부딪혀 체험으로 얻는 것이며 그래야만 가치를 제대로 아는 것이다. 적당히 적당히라는 적당주의로 각자 자신에게 허락된 시간을 귀중한 줄 모른 채 헛되이 낭비하는 것보다 무가치한 것은 없다. 사람은 적당히 게으르고 싶고 적당히 재미있고 적당히 편하고 싶어한다. 적당히의 그물 사이로 귀중한 시간을 헛되이 빠져나가게 하는 것처럼 우매한 짓은 없다. 내가 평생 동안 새벽 일찍 일어나는 것은 그날 할 일이 즐거워서 기대와 흥분으로 마음이 설레기 때문이다. 10배로 일하는 사람이 10배는 피곤해야 맞는 이치인데 피곤해하고 권태로워하는 것은 오히려 게으름으로 허송세월하는 이들인 것을 보면 인간은 일을 해야 하고 일이야말로 신이 주신 축복이라고 나는 생각한다. 나는 젊을 때부터 새벽 일찍 일어난다. 그날 할 일에 대한 기대와 흥분 때문에 마음이 설레어 늦도록 자리에 누워 있을 수가 없기 때문이다. 밤에는 항상 숙면할 준비를 하고 잠자리에 들었다. 새날이 왔을 때 가뿐한 몸과 마음으로 즐겁고 힘차게 일을 하기 위해서이다. 내가 행복감을 느끼면서 살 수 있는 것은 이 세상을 아름답고 밝게 희망적으로 긍정적으로 보기 때문이다. 스스로 운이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는 한은 나쁜 운이란 없다. 사람은 나쁜 운과 좋은 운을 동시에 가지고 있다. 즐겁게 일할 수 있는 시간이 좋은 운이다. 열심히 일하는 사람에게는 나쁜 운이 들어올 틈이 없다. 운이 나쁘다고 말하는 사람들은 대개 게으르다. 운이란 때라고 생각한다. 확실히 좋은 때 나쁜 때는 있다. 그러나 좋은 때라고 해서 손 놓고 놀아도 마당으로 호박이 혼자 굴러들어와 주는 것은 아니며 나쁜 때라고 해서 죽을 힘을 다해 노력하는데 더 나쁜 결과를 맞게 되는 것은 아니다. 부지런하게 노력하는 사람은 좋은 때도 놓치지 않고 잘 잡았으며 나쁜 때는 더욱 부지런히 노력해 수습하면서 비켜나기 때문에 나쁜 운이 크게 작용을 못한다. 반대로 게으르며 노력하지 않는 사람은 좋은 때가 와도 손이 늦어 붙잡지 못해 좋은 때를 나쁜 때로 만들고 나쁜 때는 운 탓만 하며 좌절 속에 허우적거리기 때문에 항상 불운의 연속으로 일생을 보내는 것이다. 우리가 뒤떨어져 있는 분야라고 해서 주저한다든지 미지의 분야라고 두려워한다든지 힘들다고 피하다든지 하는 것들은 패배주의이다. 모든 일의 성패는 그 일을 하는 사람의 사고와 자세에 달려있다. 시간은 돈이라고들 하나 나는 시간은 생명이라고 하고 싶다. 고정관념이 사람을 멍청이로 만든다.
여유가 없으면 창의가 죽는다. 나는 경험으로 그걸 체득한 사람이다. 폭 넓은 인간 교류는 나에게 유머를 잃지 않게 하고 편견에 사로잡히지 않게 하고 인생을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보게 하고 공감대를 확대시키고 그들의 정서를 흡수함으로써 사람이 빠지기 쉬운 사고의 경직을 방지해준다. 매일이 새로워야 한다. 어제와 같은 오늘, 오늘과 같은 내일을 사는 것은 사는 것이 아니라 죽은 것이다. 머리는 쓰라고 얹어놓고 있는 것이다. 생각하며 사는 사람은 보통 사람의 10배, 100배의 일을 해낼 수 있다. 노는 자리에 가서 노는지 마는지, 일하는 시간에 일하는 마는지, 자는 시간에 자는지 마는지 하는 사람을 질타하는 이유도 바로 이 때문이다. 사람은 의식주를 얼마나 잘 갖추고 누리며 사느냐가 문제가 아니라 얼마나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좋은 영향을 얼마나 미치면서 사느냐가 중요하다. 세상을 밝게 맑게 바르게 보고 이 사회의 보탬이 될 목적으로 살면 할 일은 태산처럼 많다. 사회 각 분야에서 열심히 훌륭하게 자기 일을 하는 사람들에게 솔직하게 존경과 찬사를 보낼 수 있는 나라가 제대로 발전한다. 나를 세계적인 대기업을 경영하는 한국인으로 평가하는지 모르지만 나는 부유한 노동자일 뿐이다. 위대한 사회는 평등한 사회이다. 노동자를 무시하면 안 된다. 한강의 기적 속에 기적은 없다. 다만 성실하고 지혜로운 노동이 있을 뿐이다. 위대한 사회는 평등의식 위에 세워진다. 우리는 원대한 꿈과 긍정적인 청사진을 가지고 미래를 내다보아야 한다. 인류의 모든 발전은 긍정적인 사고를 가진 사람들의 주도 아래 이루어졌다. 직장은 월급 때문에 다니는 곳이 아니고 자신의 발전 때문에 다녀야 한다. 자기 자신이 열심히 절약하고 모으면 우선 큰 부자는 못 되어도 작은 부자는 될 수 있다. 사업하는 사람은 첫째도 신용, 둘째도 신용. 사업은 망해도 다시 일어설 수 있지만 인간은 한번 신용을 잃으면 그것으로 끝이다. 신용은 나무처럼 자라는 것이다. 또한 신용이란 명예스러운 것이다. 그 사람은 성실하다, 정직하다는 신뢰만 얻으면 그것을 자본으로 자신의 생애를 얼마든지 확대 발전시켜 나갈 수 있다. 건설업은 즉각적인 결정이 중요하다. 시간이 곧 돈이기 때문이다. 무리한 결정이라 할지라도 성공에 대한 확신이 있으면 나는 결정에 주저하지 않는다.
돈만을 목적으로 한 고리대금이라든지 은행 이자만 타먹으면서 재산을 불린다든지 하는 것은 진정한 자본주의가 아니다. 그것은 악성 자본주의이다. 지식은 쟁탈해서 분배할 수 없다. 하지만 재물은 쟁탈할 수 있다. 나는 내 이름을 걸고 일하는 한 내 권한을 양보도 안 하는 대신 다른 이에게 책임 전가도 안 한다. 농업은 세계의 산업 형태가 어떤 방향으로 변화하든 절대로 소홀히 해서도 포기해서도 안 되는 우리 인간의 필수 자산이다. 우리가 먹는 식량만큼은 어쨌든 우리 스스로 자급자족할 수 있어야 한다. 나는 경제에는 기적이 있을 수 없다고 확신한다. 한국의 경제성장은 국민의 진취적인 기상, 개척정신, 노력으로 이루어진 것이다. 기적의 열쇠는 바로 여기에 있다. 한마음 한뜻으로 이룬 번영을 공평하게 나누어 누리면서 가진 자와 못 가진 자의 격차를 가장 적은 세계의 모범 국가는 될 수 없을까? 그것은 우리 민족만이 할 수 있다. 우리는 원래 세계 어느 민족보다도 총명하고 지혜롭고 나누어 먹기 좋아하는 정 많고 사랑 많은 사람들이므로 우리 한국인은 모두 작심만 하면 뛰어난 정신력으로 어떤 난관도 돌파할 수 있는 민족이다.